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 동안 건강히 잘 지내고 계셨죠? 온라인으로 지금 저희가 수업을 한 지 벌써 3주 차인데, 어떻게 온라인 수업을 듣는 게 어렵지는 않은지, 공부를 잘 하고 계신지 궁금한 게 많습니다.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는 날이 조만간 오지 않을까 하고 기대는 해보고는 있는데요. 그래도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의 위생상 개인 청결을 더 많이 신경 써야, 그래야 더 빨리 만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마스크 잘 쓰고 다니시고 웬만하면 외출 자제해 주셔야 학교에서 빠른 시간 안에 얼굴을 보고 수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 거 유의해 주시고요. 집에서 듣는 온라인 수업이라고 혹시 온라인 수업 영상 틀어놓으시고 딴짓을 한다던가 핸드폰을 한다던가 하는 등의 그런 일은 발생을 하지 않도록 부탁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되면 온라인 강의에서 했던 부분들 꼭 물어볼 거예요. 수업을 제대로 들었나 안 들었나. 그러니까 온라인 강의 틀어놓고 집중해서 필기도 좀 하시면서 그렇게 수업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저번 주에 어떤 걸 배웠죠? Upselling과 cross-selling에 대해서도 배웠고요. 고객에 대해서 분류도 배웠어요. 그죠? 자, 우리 오늘은 그런 고객들의 만족을 위한 방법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우리가 상담을 하고자 하는 사람이 고객이기 때문에 고객은 어떻게 분류를 하고 고객들은 어떤지, 그리고 오늘은 고객들의 심리는 어떤지, 요런 것들, 그리고 고객 상담을 만족스럽게 하기 위한 방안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수업으로 들어갈게요. 자, 고객 상담에 있어서 고객들의 기본 심리를 알아야겠죠. 자, 환영 기대의 심리 첫 번째. 환영해주고 반가워해줬으면 하는 바람.
자, 우리 어딘가에 물건을 사러 갔을 때 화장품 매장에 화장품을 사러 간다거나 혹은 뭐 편의점에 뭐 필요한 물건을 사러 간다던가, 아니면 미용실에 커트를 하러 간다든가 했을 때 어때요? 매장에서 직원분들이 반갑게 안녕하세요 고객님 하고 인사를 해주는 게 좋아요? 아니면 와, 사람이 왔는지 안 왔는지 쳐다보지도 않고 있는 게 좋아요? 음, 내가 왔을 때 눈 마주치면서 어서 오세요 고객님 하고 인사를 해줬을 때 환영해주고 반가워해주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기대하는 심리. 그래서 요런 고객들의 심리는 어때요? 다 우리가 한 번씩 겪어본 그런 내용들이죠. 그러니까 조금 쉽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독점 심리예요. 고객은 모든 서비스에 대해서 독점을 하고 싶어 한다. 자, 그러니 거기에서 그러니까 미용실을 갔을 때 커트를 하거나 펌을 하거나 염색을 했을 때 어때요? 머리를 감겨주잖아요. 자, 머리를 감겨줄 때, 나는 커트를 했기 때문에 간단한 머리만 감겨준다면 옆에 있는 사람은 뭐 두피 스케일링이나 두피 케어를 받아서 샴푸 시간이 조금 더 길어진다 그러면 어때요? 그런 상황은 모른 채 똑같은 자리에 똑같이 누웠는데 내가 샴푸가 좀 일찍 끝났어요. 그럼 어때요? 약간 서운하겠죠? 자, 똑같이 머리를 감겨주는데 나는 조금 덜 해주는 것 같고 저 사람은 많이 해주는 것 같고 그런 서비스 자체의 차이가 나는 걸 인정하고 싶지 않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서비스를 독점, 나에게만 특별히 해줬으면 하는 마음, 그걸 우리는 독점 심리라고 한다. 자, 우월 심리. 직원보다 우월하다는 심리. 자, 직원보다 우월하다는 거는요. 일단 첫 번째, 직원보다 고객이 더 많은 걸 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일단 경험에 의해서도, 왜냐면 나는 여기 미용실 저기 미용실 다 다녀봤고, 나는 피부관리실도 여기도 다녀보고 저기도 다녀봐서, 뭐 기계관리도 알고요, 뭐 마사지의 효능도 알고요, 막 이런 식으로 직원보다 더 많은 걸 알고 있다, 많은 걸 경험을 했기 때문에, 직원이 뭐 경력이 1년이지만 나는 피부 마사지를 받은 지 10년 됐어. 그래서 내가 너가 잘하는지 못하는지도 알고, 지금 이게 무슨 관리인지도 알고, 뭐 이제 이런 식으로 그 직원보다 고객이 훨씬 더 많이 알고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거이죠. 그리고 두 번째, 경험치 말고 또 뭐가 있다? 왜 뉴스나 그 다음에 왜 방송에서 보면 연예인들이 나와서 화장품이나 이런 것들, 뭐 피부 관리하는 방법들, 요런 것들을 이야기를 해주죠. 자, 그래서 이제 들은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인해서 더 많이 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는 이런 것도 알고 있고, 뭐 연예인이 누가 그걸 하더라. 그래서 피부가 좋아졌다더라. 그래서 나도 해봤더니 피부가 좋아졌다더라. 근데 직원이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걸 내가 더 많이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 세 번째. 자, 서비스를 받는 사람은 고객이죠. 그리고 서비스를 행해주는 사람은 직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돈을 내고 서비스를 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무슨 말을 가끔 들어요? 고객은 왕이다라는 얘기를 듣죠? 자, 그래서 내가 고객이고 내가 돈을 내고 내가 서비스를 받는 거기 때문에 나에게 내가 직원보다 한 단계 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월 심리, 직원보다 우월하다는 심리를 가지고 있다. 자, 그래서 이게 도가 지나치면 어떤 일이 생겨요? 왜 우리 얘기하는 갑질이라는 내용들이 생겼죠. 그래서 내가 왕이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해줘 라고 해서 뭐 백화점이나 뭐 다른 식당이나 이런 데에서 원하는 대로 해줄 때까지 뭐 큰 소리를 낸다던가 혹은 직원들을 무릎을 꿇치고 사과를 받는다던가 그런 것들이 이제 잘못된 거죠. 우월심리, 직원보다 우월하다는 그것 때문에 그게 이제 조금 나쁜 길로 들어가게 되면 요런 형태가 벌어진다. 자, 모방 심리예요. 자, 다른 고객이 닮고 싶어 하는 심리. 자, 우리 모방 심리는요, 뭐 고객뿐만 아니라 우리 대표적으로 연예인들, 왜 메이크업이나 혹은 머리 스타일, 그 다음에 왜 피부가 좀 좋아 보이면 어떤 화장품을 쓰는지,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따라하죠. 그래서 한동안 미용실에 그 손님이 많았대요. 우리 박새로이 머리를 찾는 남자분들이 많았대요. 여자친구 손에 이끌려서 오시거나 본인들이 직접 오시거나 박새로이 머리를 해달라고. 자, 박새로이 머리를 아무나 하면 다 박새로이가 된다?
안 되죠. 그건 아마 본인들도 아실 거예요. 박새로이 머리를 하시는 분들도. 자, 하지만 어때요? 이 역할에 박새로이가 머리를 했을 때 되게 예뻤잖아요. 그러니 나도 저 예쁜 머리를 해보고 싶고 그 예쁜 머리를 하면 그러니까 나에게도 잘 어울릴 것 같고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연예인이 메이크업을 했을 때 그 메이크업이 한동안 또 유행을 하면서 메이크업 제품도 판매량이 늘어나잖아요. 립스틱이나 혹은 아이섀도우 요런 것들. 그래서 한동안 홍진영 씨가 그 파운데이션을 하고 술을 먹었는데 목 색깔은 뻘겋게 변했는데 얼굴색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 때문에 한동안 난리였어요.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 있냐. 무너지지 않는 화장이 되고 커버력을 그렇게 갖출 수 있냐. 그래서 지금은 그게 제품이 출시가 되어 있지만 그런 식으로 홍진영 씨가 하는 것들을 좋아 보이니까 따라하고 싶은 거고 같이 하고 싶어 하는 그런 것들이 모방 심리다. 그래서 여자 연예인들이 화장품 광고를 했을 때 그것들을 따라서 하는 경향들이 있잖아요. 기초 화장품 같은 경우. 자, 그걸 쓰면 왠지 저걸 광고하고 있는 연예인의 피부처럼 될 것만 같은, 그래서 그 제품을 사는 그런 현상들을 우리는 모방 심리라고 한다. 자, 보상 심리예요. 자, 비용을 들인 만큼 서비스를 기대한다. 다른 고객과 비교해 손해를 보고 싶지 않아 한다. 우리 앞에서 얘기했듯이 독점 심리, 모든 서비스를 독점하고 싶어 하는 거, 남은 안 해주고 나만 해줬으면 하는 거, 남들보다 뒤처지지 않았으면 하는 거, 그거와 조금 비슷한 내용이에요. 자, 우리는 어디를 갔을 때, 남들, 그러니까 서비스를 내 돈 들인 것보다 더 받고 싶어 하지, 덜 받고 싶어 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우리 왜 음식점에 가서 음식을 먹을 때도요, 내 돈을 내고 먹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추가로 원할 때 눈치가 보인다거나 혹은 내가 지불한 값어치보다 음식이 맛이 없다거나 했을 때 어때요? 돈 아깝다는 얘기 하죠. 그리고 다시는 거길 방문하지 않죠. 자, 그런 얘기예요. 내가 지불한 돈에 그만큼 값어치를 해줄 수 있는 서비스를 받길 원한다. 그게 보상 심리다. 내가 돈을 냈으니 내가 낸 돈만큼 그리고 그 이상의 서비스를 줘라 하는 게 보상 심리. 자, 자기 본위적 심리.
자, 각자 자신의 가치 기준을 가지고 항상 자기 위주로 모든 상황을 판단하는 심리다. 자, 사람은 대부분 다 뭐든지 자기 입장에서 먼저 생각을 하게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고객 역시 마찬가지로 샵이 바빠서 내가 기다리는 거는 맞지만, 나를 기다리게 하는 거를 이해할 수 없어요. 내가 여기에 미용실에 머리를 하라고 왔는데, 손님이 많아서 순서가 있으니까 밀리는 건, 뭐, 자연히 이해는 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그걸 이해하려고 하지 않는다. 왜? 나도 고객인데, 내가 고객이 왔는데, 왜 나를 기다리게 하지? 라는, 자기 위주의 생각을 먼저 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떤 일이 발생을 하면, 그 전체적인 내용을 이해하는 게 아니라 그 상황을 어때? 나의 위주로 먼저 받아들이는 거, 그걸 자기 본위적 심리라고 한다. 자, 존중 기대 심리예요. 중요한 사람으로 인식되기를 그리고 기억해 주길 바라는 심리다. 자, 중요한 사람이라고 하는 거는요. 내가 이 매장에 어느 정도 기여도가 있고 이 사람 거기서 근무하는 직원들이 나를 기억해 주기를 바라는 거죠. 자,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왔을 때 고객들이 매장을 방문을 했을 때 고객들의 이름을 불러주는 거죠. 그래서 피부샵 같은 경우는 처음 오신 고객님들 말고 뭐 티켓팅을 해놓고 두 번, 세 번 재방문하시는 고객님들의 차트가 있을 거잖아요. 그리고 예약을 받으면 고객님의 성함이 적혀 있거나 혹은 전화로 예약을 할 때도 안녕하세요. 누구누구 고객님이라고 불러줬을 때 이 사람이 나를 기억하는구나. 내가 여기에 고객으로 인정을 받고 있구나. 내가 여기 고객으로 존중을 받고 있구나 하는 그 마음을 느낀다라는 거죠. 그래서 고객님이 오셨을 때 전화 상담했을 때 고객님 저번 주에 어떤 관리 받으셨고요. 뭐 이제 요런 얘기들. 그리고 뭐 관리 중에 저번 주에 어디 다녀오신다 그러셨는데 여행 다녀오신다 했는데 잘 다녀오셨어요? 고객이 했던 이야기들을 기억을 해준다면 고객들이 만족감이 올라가겠죠? 자, 이러한 고객들의 심리를 알아야 하는 이유가 뭐다?
고객 만족을 위해서. 그러면 우리는 고객 만족을 왜 시켜야 한다? 고객이 만족이 돼야 우리 매장에 입소문도 내줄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매출도 향상시켜 줄 거다. 그러니 자, 고객 만족을 하기 위해 가장 처음으로 알아야 되는 건 고객의 기본 심리다. 그래서 우리 고객의 기본 심리 7가지 기억해 주실게요. 자, 고객 접점은 뭐냐면 스페인의 투 영어로 유래됐어요. 그래서 보면 진실의 순간, 결정적 순간이라고 말한다. 자, 스웨덴의 학자 리처드 노먼이 처음 제시한 개념으로 고객이 직원이나 특정 자원에 접촉하여 서비스 품질에 대해 인식하는 순간을 말한다. 자, 무슨 얘기냐면 여기 보면 투사가 있고요. 여기에 소가 있잖아요. 자, 요렇게 빨간 천 안에 소가 오고 이제 투사가 들고 있는 빨간 천에 소가 달려들잖아요. 요렇게 만나는 요 순간을 접점 MOT라고 한다. 그래서 요걸 경영으로 가져와서요. 어떻게 됐냐? 고객과 직원 그리고 특정한 자원이 만나는 그 순간, 그래서 그 순간에 서비스 품질에 대해서 인식하는 순간, 그걸 우리는 뭐라 부른다? MOT라고 부른다. 자, 그래서 보면 피부관리실에서 MOT의 순간이 어떤 것들이 있나 한번 보면, 자, 전화 문의를 하는 순간 어때요? 고객과 직원이 전화로 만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화 문의를 할 때, 그 다음에 홍보 자료를 보는 순간, 인사를 나누는 순간, 대기 시간에 안내를 받는 순간, 그 다음에 관리를 받는 순간, 제품을 추천받는 순간, 제품을 결제하는 순간. 그러니 고객이 들어오는 그 시점부터 나가기 직전까지의 모든 상황이 뭐다? 고객 접점이다. 그래서 고객 접점이 일어나는 이 순간에 고객이 모든 서비스 품질을 어때요? 체크를 하는 거잖아요. 평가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서비스 품질을 평가하는 그 순간에 우리가 갖추고 있어야 할 거는 어떤 거다? 전화 문의를 할 때 말투, 그죠? 그 다음에 인사를 나눌 때 복장, 그 다음에 헤어스타일, 메이크업, 그죠? 그 다음에 웃는 얼굴, 표정이죠? 표정. 그죠? 자, 대기 시간을 안내받는 순간, 관리를 받는 순간, 여기에는 기술적인 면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제품 추천을 받는 순간, 결제를 하는 순간, 여기에 기본적인 예절, 매너 등이 포함이 된다. 그래서 고객 접점이 일어나는 그 순간에 고객은 서비스 품질을 평가를 할 거고요. 우리는 그 평가가 이루어지는데 마이너스 요인이 생기면 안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 요인이 생길 수 있는 말투, 그 다음에 복장, 태도, 그 다음에 표정, 기술, 예절, 매너 요런 것들을 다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어야 한다. 자, 보면은요, 가게에 들어와서 매장을 둘러보는 순간, 직원과 시선이 마주치는 순간, 그리고 환한 미소를 보는 순간, 그 다음에 반갑게 맞이하는 직원을 보는 순간, 물건을 건네받을 때, 그 다음에 대화 중 전화를 받으려고 할 때, 그 다음에 다른 고객을 맞이하는 걸 봤을 때, 물건을 가지러 갈 때, 가격을 물어봤을 때, 돈을 건넬 때, 거스름돈을 받을 때, 배웅할 때. 자, 그러니 고객들이 느끼는 MOT, 고객이 느끼는 순간이죠. 자, 고객은 이러이러한 모든 순간을 다 평가하고 기억을 한다라는 거니, 우리는 이러한 순간들에 고객에게 이루어지는 서비스, 복장, 태도, 예절, 요런 것들, 매너, 요런 것들을 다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어야 한다. 그래서 고객을 서비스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으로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보여지는 첫인상, 애도, 그리고 예절과 매너도 갖추고 있어야 한다. 그러니 우리는 고객 상담 시간에 이러한 서비스 향상을 시키기 위해 고객이 느끼는 MOT 순간에 고객 평가를 향상시키기 위해 우리는 요런 것들도 배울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고객 접점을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인물이 누구다? 직원이다. 자, MOT 고객과 직원이 만나는 순간에 벌어진다. 그러니 직원이 중요하죠. 그래서 직원 교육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요런 직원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직원이 왜 중요한지를 이야기하는 영상을 하나 보고요. 수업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위다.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닙니다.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매개체이지요. 스타벅스. 스타벅스 신화를 진두지휘한 하워드 슐츠. 2000년 20만 명 직원에게 이 말을 남긴 채 CEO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당시 스타벅스는 한 해 1000개가 넘는 카페를 오픈할 정도로 급성장 중이었죠. 그런데 몇 년 지나지 않아 슐츠는 스타벅스의 미래를 걱정하게 됩니다. 그 예감은 아주 미세한 영역에서 비롯되었는데요. 바리스타 대부분이 단골의 이름을 기억하지 못했고 점포 관리자는 메뉴와 인테리어 등 외형에 지나치게 집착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실적에 너무 연연했던 것이죠. 참다 못한 슐츠는 고위 경영진에게 편지를 씁니다. 편지의 제목, 평범해져버린 스타벅스 경험. 그런데 이 편지가 언론에 유출되고 말았습니다. 슐츠는 직원들에게 큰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스타벅스 그란데 사이즈의 고통, 앞으로 더 우왕좌왕할 것. 2007년 말이 되자 슐츠의 걱정대로 전개되기 시작했습니다. 주가 42% 하락. 2008년 이 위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슐츠가 다시 복귀했습니다. 8년 만이었죠. 그리고 2월 26일 하루 동안 미 전역 7,100개에 달하는 모든 스타벅스의 문을 닫습니다. 직원들에게 쉼을 주면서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환기시키고 커피 추출 기법을 다듬기 위해서였죠. 취지는 좋았으나 하루아침에 70억 원이 날아갔습니다. 고위 경영진들이 가만히 있질 않겠죠? 하지만 슐츠는 당당했습니다. 우리 스타벅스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고객이 아니라 바로 직원입니다. 경영진이 언제 어디서든 직원을 우선시한다면 직원은 고객을 저절로 돌볼 것입니다. 고객과 가장 많이 접촉하는 것은 여러분이 아니라 바로 직원입니다.
몇몇 이사는 슐츠에게 직원들의 건강보험을 축소하라고 압력을 행사했습니다. 매년 4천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예산이 투입되고 있었기 때문이죠. 슐츠, 건강보험을 줄여. 그렇게 해도 너를 비난하는 사람은 없을 거야. 어쩌면 감축을 위한 최고의 타이밍일걸? 슐츠가 대답했습니다. 여러분, 좀 더 깊이 생각하십시오. 4천억 정도는 다른 부분의 비효율을 줄임으로써 충분히 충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직원을 위해 더 많은 가치를 제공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주주가치 역시 지속될 수 없습니다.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러면 스타벅스 주식을 파세요. 시간이 흘렀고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2년이 지난 2009년 스타벅스의 이익이 다시 솟구치기 시작했습니다. 2014년 스타벅스는 약 20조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고객은 2위다. 그럼 1위는 직원이다. 왜 그랬다고? 자, 직원의 복지가 향상이 되면 직원이 고객을 잘 살필 거다. 고객을 직접 만나는 건 사장님들이나 이사님들, 고위직들이 아니라 누구다? 직원이다. 그러므로 고객과 만나는 직원의 복지가 향상이 돼야 직원을 만나는 고객의 만족도가 향상이 될 거다. 그 얘기죠. 그래서 고객과 만나는 MOT, 이 접점의 순간에 향상을 시키려면, 서비스 평가를 향상을 시키려면, 고객의 만족도를 향상시키려면 뭐가 돼야 된다? 직원의 만족도, 직원의 복지가 향상돼야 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여기까지 해서 1차시 수업을 마치고요. 자, 우리 1차시에서 배운 내용을 정리를 해볼게요. 자, 뭘 배웠죠? 고객의 심리 7가지를 배웠어요. 자, 요 7가지 기억해 주셔야 해요. 자, 우리가 고객 심리를 알아야 하는 건 왜 그랬다? 고객 만족을 향상시켜 주기 위해서. 자, 고객과 직원이 만나는 그 순간을 우리는 뭐라 부른다?
MOT라고 부른다. 그래서 그러한 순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쭉 했었어요. 자, 이러한 MOT 순간에 고객의 평가가 일어난다. 고객이 서비스 품질을 평가한다 라고 했죠. 자, 그러니 고객이 서비스 품질을 평가하는데 우리는 이 MOT 순간을 어떻게 잘 활용해야 하는지, 그리고 MOT 순간이 왜 중요한지 요거를 2차시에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1차시의 내용들 잘 정리하시고 수업은 2차시에서 연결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